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의 온누리입니다. 아, 요즘 온누리가 아, 전시에서 어, 최우수상 받았죠. 아, 요즘 온누리가 대세입니다. 그 단엽 노코로 터지고 단엽 중투로 터지고, 그래서 주금두화에다가 아, 또 무늬도 명품, 명품 중에 최고 명품입니다. 정말 멋진 종자죠. 온누리. 그냥 봐도 주금두화인데 거기에다가 아, 단엽 노코로도 터지고 단엽 중투로도 터져서 최우수상 받았던 온누리입니다. 아, 꽃도 정말 명품, 명품 중에 명품이죠. 일 번의 온누리입니다. 아, 온누리 키우셔서 한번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그 노코나 단엽중투로 이렇게 터뜨리시기 바라고요. 일 번에 온누리 한 촉입니다. 한쪽에 아, 양쪽으로 자마 두 대 달려 있습니다. 뿌리 세 가닥이고요. 아, 전진, 전진촉이라 작은 아주 좋습니다. 아, 오에서 영 점 칠, 이십사만 원입니다. 아, 너무 건강한 난초라서요. 전진촉 단단하고 아주 건강한 난초입니다. 일 번에 이십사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중투입니다. 중투가 이렇게 편이 아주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중투, 중합중투죠. 아, 후육질 변의 중합중투 두 촉입니다. 아, 그리고 어, 명명품 진주성입니다. 변가문이 아주 좋습니다. 중합중투로 어, 명명품 진주성 두 촉이고요. 아, 육질도 단단하니 아주 예쁩니다. 입이 후육질에다가 중합중투. 이번에 진주성입니다. 두 촉이고요. 십에서 영 점 칠, 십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아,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아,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서호반 두 촉이고요. 무늬 정말 화려합니다. 이번에 삼 번에 서호반 두 촉입니다. 아, 십칠에서 영 점 팔, 구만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전면 황산반입니다. 아, 신화 올라올 때 이렇게 전면 황산반으로 올라왔다가 아, 끝에 이렇게 남는 개체인데요. 신화 바, 올라오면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 황산반. 황산반에서 꽃이 좋은 꽃들이 많이 나오죠. 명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아, 극황의 황산반입니다. 아, 키는 짤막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완전 후육질의 황산반입니다. 이렇게요. 신화도 황산반으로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사 번의 황산반 한 축의 신화 한 대입니다. 아, 극황의 황산반이고요. 아, 십이에서 영 점 육, 십만 원입니다. 오 번에는 무지개입니다. 아, 호화, 아, 호화 소심이죠. 아, 신화의 무늬가 약하지만 있습니다. 무늬 반송으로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어, 노코처럼 이렇게 반물이 들어있습니다. 아, 무지개 꽃이 정말 좋죠. 호화소심 무지개입니다. 아, 무늬는 약하지만 들어있습니다. 아, 명품 중에 명품 무지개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오 번의 무지개입니다. 무지개, 아, 작은 조금 그렇지만 네 축입니다. 네 축이고요. 팔에서 영 점 칠, 십삼만 원입니다. 육 번은 단엽입니다. 아, 작은 조금 어리지만 단엽 확실하고요. 아, 나사지도 그런 대로 들어있습니다. 아, 뿌리가 조금 부실하긴 하나 짧은 뿌리 한 네 가닥 정도 있고요. 아, 나사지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 아, 송잎장이 덜 커서 아, 조금 더 클 것 같고요. 송잎장이 지금 키 큰 것보다 훨씬 더 커야 다 큰 거고요. 아, 모촉은 이렇게 조금 넓고 예쁩니다. 아, 신화도 지금 송잎장이 덜 커서 그렇지 아, 단엽 아담한 변에 단엽 예쁜 종자입니다. 아, 뿌리가 약해서 뿌리가 그렇게까지 약하지는 않지만 아, 네 가닥 정도 됩니다. 뿌리 때문에 저렴하게 올렸으니까 종자하시고요. 아, 조금 있으면 아마 신화가 붙었을지 모르겠네요. 어, 단엽 두 쪽이고요. 사에서 영 점 오, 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얼마 전에 판매를 했었는데 서호반에 어, 중투 녹갓이 있습니다. 정말 귀한 개체고요. 아, 입금이 안 돼서 지금까지 입금이 안 돼서 다시 올렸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도 특이 개체고요. 정말 종자목으로 좋습니다. 아, 서호반 중투입니다. 근데 변이 너무너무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이렇게 기부 쪽으로도 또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아, 한 촉, 비록 한 촉이지만 종자 최우수 종자목입니다. 아, 이 종자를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명품 중에 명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서호반의 중투 무늬가 이렇게 있고요. 변도 아주 좋습니다. 한 촉입니다. 아, 이 칠 번, 팔 번 한 분이 구입하셔가지고 입금이 지금까지 안 돼서 오늘 다시 올렸습니다. 며칠 전에 올렸죠. 이렇게 서호반의 중투. 저, 정말 멋진 종자. 진짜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칠 번에 서호반 중투 한 촉입니다. 십에서 영 점 육, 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입니다. 팔 번에는 이것도 소호반 같고요. 이렇게 소호반 한 촉입니다. 아, 이 개체도 정말 괜찮은 종자고요. 아, 비록 한 촉이지만 잎도, 어, 잎 넓이도 꽤 넓고요. 어, 종자도 최우수 종자목 같이 보입니다. 팔 번에 소호반 한 촉이고요. 팔에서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정말 예쁘네요. 구 번에는 송옥입니다. 아, 원판 소심 송옥이죠. 세 촉입니다. 아, 원판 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 세 촉이고 건강합니다. 십사에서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 번입니다. 아, 십 번도 기종 두화죠. 그냥 일반 두화보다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어, 두화, 두화 기화입니다. 그리고 설이 굉장히 크고 좋고요. 원설입니다. 뒤로 넘어가지도 않고요. 지금 이 기화된 지가 상당히 오래됐는데 원설로 이렇게 설이 너무너무 크고 좋습니다. 꽃도 크고 좋고요. 어, 꽃대가 한 촉이라 두 촉이었으면 전시에 충분히 될 수 있는 어, 그런 개체인데 어, 두화보다 기종두화 너무 멋진, 멋지죠. 토끼, 토끼 같습니다. 두화. 이 나주 산채된 두화고요. 두화 기화입니다. 꽃도 정말 크고요. 두화보다 조금 크고 설이 정말 예쁘고요. 어, 두화보다 기화라 더 멋진 종자고요. 특색 있는 종자입니다. 나주 산채 두화입니다. 아, 기종두화 네 촉이고요. 꽃안대입니다. 십육에서 영 점 팔, 십삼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어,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어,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작은 아주 좋습니다. 전진축이 있다 보니까 단엽 같죠. 원래 온누리가 단엽처럼 아주 멋지고요. 아, 자마 둔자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도 달려 있고요. 뿌리가 지금 세 가닥입니다. 이렇게요. 온누리 아, 자마 이렇게 달려 있죠. 일 번에 온누리 한 촉이고요. 전진촉 한 촉, 뿌리 세 가닥이고요. 자마 달려 있습니다. 오에서 영 점 칠, 이십사만 원입니다. 이 번은 진주성입니다. 진주성. 어, 중투와 중, 중투 진주성이죠. 어, 중합중투로 표현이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로 멋진 종자 진주성. 아, 진주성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자마는 아까 저 밑에 보였었는데 아, 자마 둔짜리 있네요. 아니, 자마는 없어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그냥 심어만 놓으면 자동으로 신화는 붙으니까. 이번에 진주성 두 촉입니다. 십에서 영 점 칠, 십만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서호반이고요. 어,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서호반. 서호반 개체는 어, 이렇게 약간씩 상처들이 있는 것이, 뿌리는 아주 좋고요. 서호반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최상이고요. 어, 자마둔짜리도 있네요. 삼 번에 서호반 두 촉입니다. 어, 이 폭이 영 점 팔, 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사 번입니다. 사 번은 황산반이고요. 어, 색감 아주 좋은 극황의 황산반입니다. 삼 번 무늬는 아주 좋네요. 어, 극황의 황산반이고요. 삼 번 무늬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극황으로 황산반 무늬, 빗살 무늬처럼 짝짝 긁어져 있죠. 어, 황산반 멋진 종자입니다. 그리고 신화에도 이렇게 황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 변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사 번의 황산반입니다. 두 촉의 뿌리 최상입니다. 잎폭이 영 점 육, 십만 원이고요. 아, 오 번에는 무지개입니다. 아, 촉수에 비해서 뿌리는 조금 부족하나, 아, 이 정도면 뿌리는 뭐 괜찮을 것 같고요. 전진 쪽에 뿌리가 잘 내려서 뿌리 이렇게 까만 것도 뿌리입니다. 이제 내리고 있고요. 아, 이게 단단합니다. 아, 단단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차마 이렇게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 신화 뿌리 여섯 가닥입니다. 네 촉에 뿌리 여섯 가닥이고요. 아, 신화에 무늬 있습니다. 무늬 반성으로 들어있고요. 아, 이렇게 뿌리 여섯 가닥입니다. 아, 무지개, 호화소신 무지개죠. 명명품 호화소신 무지개입니다. 네 촉이고요. 아, 뿌리는 여섯 가닥, 잎폭이 영 점 칠, 십삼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단엽인데 조금 키가 작습니다. 나사지도 잘 들어있고요. 단엽. 아, 이게 속잎장이 두 개가 덜 커서요. 아, 키는 조금 더 클 것 같고요. 뿌리가 이렇게 세 가닥입니다. 뿌리는 세 가닥이 있고, 어, 뿌리가 이렇게 세 가닥이고, 아까 자마눈을 제가 본 것 같은데 아, 제가 잘못 본 것 같네요. 자마 눈을 본 것 같은데 뿌리였나 보네요. 뿌리네, 뿌리. 짧은 뿌리 포함 네 가닥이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아, 뿌리는 지금 현재 세 가닥이지만 아, 짧은 뿌리도 있고 아, 자마도 있고 해서 아, 철사로 엮어서 심어놓으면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앙증맞고 예쁩니다. 아, 단엽 키가 조금 덜 컸고요. 아, 지금 잎, 잎 길이가 사 센티미터인데 한 육, 칠, 팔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속잎장이 크면은. 뿌리는 건강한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 짧은 뿌리 한 가닥 더 있고요. 아, 움직이지만 않게 잘 심어놓으면 또 신화도 붙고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육 번에 단엽 두 초, 잎폭이 영 점 오, 팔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정말 그날 전화가 하루 종일 왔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전화가 어, 서호반 중투고요. 종자 최우수 종자목입니다. 그날 하루 종일 밤늦게까지 이것 때문에 전화가 비팔쳤던 난초고요. 아, 자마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네 가닥이고요. 자마도 이렇게 달려 있고, 아, 자마가 양쪽으로 달려 있네요. 아, 이거는 정말 잘만 키우시면은 명품 버금가지 않을까 싶어요. 정말 명품보다 더 좋은 난초 같아요. 서호반의 아, 중투입니다. 중투도 이렇게 독가시 잘 들어있죠. 변도 아주 좋습니다. 후육질에 뿌리 네 가닥 있고요. 자마도 달려있고, 자마 보이시죠? 이렇게 명품으로 거듭, 거듭날 수 있는 서호반의 중투입니다. 칠 번에 서호반 중투 한 촉이고요. 잎폭이 영 점 육, 팔만 원입니다. 병과 무늬 다 갖춰졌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도 종자 최우수 종자목이고요. 아, 이거를 칠 번, 팔 번 주문했던 분이 입금을 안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입금 안 하시고 문자를 보내도 답도 없고 그래서 다시 올렸습니다. 이 좋은 난초 좋은 기회에 놓쳤죠. 종자 최우수 종자목이고요. 아, 뿌리도 아주 좋고 벌브 두 대나 달려 있습니다. 벌브 한쪽만 떼어서 벌브 튀기 해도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정말 우수 종자목입니다. 팔 번에 아, 서호반 한쪽입니다. 잎폭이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송목이고요. 송옥, 원판 소심 송옥입니다. 아, 자마는 이렇게 밑에 통통하게 잘 달려 있고요. 아, 뿌리도 최상입니다.
송옥 세 촉입니다. 원판수 심송옥 이 폭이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 번입니다. 십 번은 기종두화 정말 멋지고요. 토끼기와 같습니다. 아, 두화, 두화의 토끼기와. 아, 설도 정말 멋지고요. 설이 완전히 원설에다가 대륜입니다. 설이, 설도 꽃하고 다 갖춰졌네요. 꽃도 크고 너무 예쁩니다. 아, 내년에 한 촉 더 올려서 전시 한번 내보내셔도 될 것 같고요. 정말 특이 개체입니다. 나주에서 산채된 기종두화, 아, 십 번에 기종두화 네 촉에 꽃안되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십삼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뿌리가 다 좋은데 육 번, 육 번이 조금 단엽, 어린 단엽 그게 조금 아쉽고요. 무지개가, 무지개는 그래도 뿌리 여섯 가닥 있습니다. 아, 여섯 가닥 있어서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고요. 이렇게 오늘도 정말 좋은 난초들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어, 온누리도 있고요. 온누리가 요즘 대세입니다. 아, 모든 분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